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수학 드라마 멜랑꼴리아 일 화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멜랑꼴리아 일 화에서는 수학 드라마답게 중간중간에 다양한 수학 개념들이 등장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메르센 수와 숫자 천칠백이십구가 드라마의 흐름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먼저 멜랑꼴리아 일 화의 줄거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수학교사인 윤수와 수학천재 승유는 기차에서 우연히 만나게 되는데요. 윤수는 승유가 쓴 모자에 적힌 숫자 천칠백이십구에 관심을 보입니다. 천칠백이십구가 어떤 수인지는 뒤에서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소 자신의 물건을 자주 잃어버리던 윤수는 기차에서 허둥지둥 내리다가 승유와 부딪히게 되고, 이때 모양이 같던 두 사람의 가방이 바뀌게 됩니다. 바뀐 승유의 가방이 있던 카메라에서 차 번호판이 찍힌 사진을 보게 되는데요. 윤수는 그 번호들이 메르센 수임을 바로 알게 됩니다. 메르센 수는 이의 n제곱 마이너스 일 꼴의 수로 어, 천이십삼은 방금 전에 화면에서 천이십삼은 이의 십 승 마이너스 일이고 이천사십칠은 이의 십일 승 마이너스 일입니다. 또한 팔천백구십일은 이의 십삼 승 마이너스 일로 역시 메르센 수입니다. 멜랑꼴리아 일화에서는 드라마 곳곳에 수학이 등장하는데요. 윤수의 모자에 적혀있는 숫자들이 있고요. 그리고 윤수의 가방에 적혀있는 가감승제 기호들도 있습니다. 특히 승유의 후드티에 적혀있는 숫자 천칠백이십구는 드라마를 보는 내내 어떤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하게 만드는데요. 어, 이제 다시 드라마의 내용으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문사립 아성고의 수학교사로 부임한 윤수. 윤수는 수학 동아리를 만들고 아이들에게 어려운 문제를 풀어보라고 제시했는데요. 아쉽게도 윤수가 제시한 문제를 푼 학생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교실 뒤편 벽에 붙어있는 그림 앞에서 비유클리드 기하학을 발견하게 된 일화를 설명하는 윤수. 이천 년 가까이 참이라고 믿었던 유클리드 기하의 평행선 공전의 모순을 발견했기에 비유클리드 기하가 탄생했음을 말해줍니다. 수학교실 게시판에 붙어있는 종이를 보고 있는 아이들. 아이들의 표정이 꽤나 심각한데요. 윤수가 제시한 문제에 오류가 있다고 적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여백이 부족하므로 설명은 생략했다는, 생략했다고 적혀 있는데요. 위에서 전제 오류란 문제의 조건에 오류가 있다는 말입니다.
또한 여백이 부족함으로 설명은 생략함이라는 문장은 수학자 페르마가 페르마의 마지막 정리를 증명했다고 주장하면서 책의 여백에 적었던 말인, 말인데요. 하지만 십칠 세기 수학으로는 페르마의 마지막 정리를 증명할 수 없었을 것이라고 보는 게 일반적인 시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종이에 적힌 글을 본 윤수는 미소를 지으며 정답이라고 말합니다. 어, 정답이라는 윤수의 말을 듣고 놀라는 학생들. 윤수는 문제에도 오류가 있을 수 있고 세상에는 해결하지 못한 문제가 더 많음을 설명해 줍니다. 아성고 전교 일 등 예리는 문제를 푼 사람이 승유라는 걸 직감하는데요. 선생님이 적어놓은 메모를 승유에게 보여줍니다. 메모를 본 승유는 환한 표정을 지으며 수학교실로 달려가는데요. 그곳에서 수학선생님 윤수가 적어놓은 메모를 확인하게 됩니다. 메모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페르마의 정리는 이십 세기 수학을 총동원해 겨우 증명되었음. 십칠 세기 수학자 페르마는 증명하지 못했을 거라는 썰. 따라서 페르마를 인용하는 건 이 문제의 오류가 무엇인지 모르면서 페르마처럼 허세를 부렸을 가능성이 매우 높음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문제를 푼 학생이 누구인지 알아내기 위해서 윤수가 적어놓은 메모인지 눈치채지도 못한 승유는 그 자리에서 문제의 오류를 수정하고 정확한 풀이를 적었습니다. 어, 풀이 과정으로 볼 때 공간 벡터 문제임을 알 수 있는데요. 사실 벡터는 거의 모든 학생들이 어렵게 느끼는 과목인지라 승유의 수학 실력을 높이, 수학 실력이 뛰어남을 드러내기 위해서 일부러 벡터 문제를 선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어, 드라마의 줄거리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부터는 승유의 후드티에 적힌 숫자 천칠백이십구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천칠백이십구를 로마 숫자로 표현하면 엠디씨씨 엑스엑스아이엑스라는 복잡한, 어, 조금은 어색하고 복잡한, 어, 표현이 되는데요. 여기서 M은 천, D는 오백, C는 백, X는 십, 그리고 아이엑스는 어, 왼쪽에 X의 왼쪽에 붙인 수는 부족수입니다. 일이 부족한 수. 그러니까 십에서 일이 부족한 수는 구잖아요. 그래서 아이엑스는 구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엠디씨씨, 어, 첫 번째 엠디씨씨 네 개의 문자는 천칠백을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 두, 어, 두 개의 엑스엑스는 이십, 그 다음에 마지막에 아이엑스는 구가 됩니다. 따라서 엠디씨씨 엑스엑스아이엑스는 천칠백이십구가 되는 것입니다.
천칠백이십구를 소인수분해하면 칠 곱하기 십삼 곱하기 십구가 되는데요. 여기서 칠 곱하기 십삼을 계산하면 구십일이 됩니다. 구십일과 십구는 서로 대칭이 되는 수인데요. 천칠백이십구는 대칭인 두 수, 즉 구십일과 십구의 곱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천칠백이십구의 약수는 일, 칠, 십삼, 십구, 백삼십삼, 이백사십칠, 천칠백이십구이고요. 천칠백이십구의 약수의 합은 이천이백삼십팔입니다. 이 값은 천칠백이십구의 두 배 곱하기 이죠. 천칠백이십구 곱하기 이를 한 계산 결과인 삼천사백오십팔보다 작게 되는데 이런 수를 우리는 부족수라고 합니다. 따라서 천칠백이십구도 부족수가 됩니다. 어, 천팔십구의 약수는 일, 삼, 구, 십일, 삼십삼, 구십구, 백이십일, 삼백육십삼, 천팔십구인데요. 어, 천팔십구의 약수의 총합은 천칠백이십구가 됩니다. 어, 각자리 숫자의 합이 자기 자신의 약수가 되는 수를 하샤드 수라고 하는데요. 천칠백이십구는 각자리 숫자 일, 칠, 이, 구의 합이 십구가 되고요. 십구는 천칠백이십구의 약수가 됩니다. 왜냐하면 천칠백이십구를 십구로 나누면 구십일이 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천칠백이십구는 하샤드 수가 됩니다. 어, 택시수는 서로 다른 두 세제곱수의 합으로 나타내는 방법이 두 가지인 수를 말하는데요. 약간 복잡하지만 숫자를 보면 좀 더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천칠백이십구는 일의 세제곱 더하기 십이 세제곱 그리고 어, 구의 세제곱 더하기 십이 세제곱 이 두 가지 표현으로 세제곱수의 합으로 표현할 수 있으므로 바로 택시수가 됩니다. 택시수의 유래는 다음과 같습니다. 천구백십팔 년 입원 중인 수학자 라마누잔을 문병온 수학자 하디가 타고 온 택시 번호가 바로 천칠백이십구인 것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천칠백이십구는 어, 하디가 타고 온 택시 번호였습니다. 하디는 천칠백이십구가 십삼 곱하기 백삼십삼이므로 십삼이 중복되어 불길한 수라고 말했는데요. 십삼을 불길한 수라고 여기는 이유는 예수님을 배반했던 가룟 유다가 예수님의 열세 번째 제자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라마누잔은 잠시 생각해보더니 천칠백이십구는 서로 다른 세제곱수 두 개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인 가장 작은 수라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정말 놀라운 계산 능력인데요. 아무래도 천재들의 능력을 상상하기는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어, 천칠십구, 천칠백이십구 이외에도 어, 몇 개의 택시 수가 있는데요. 대표적인 것이 사천백사입니다. 사천백사는 이의 세제곱 더하기 십의, 십육의 세제곱, 그리고 구의 세제곱 더하기 십오의 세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만 삼천팔백삼십이도 택시수입니다. 만 삼천팔백삼십이는 이의 세제곱 더하기 이십사의 세제곱, 그리고 십팔의 세제곱 더하기 이십의 세제곱 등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수학의 모든 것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